안녕하세요. 날씨온 김아린입니다. 십일월 십칠일 일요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이번 주 일요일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린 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춥겠습니다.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찬바람까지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돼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. 이 기압골의 영향으로 십칠일 오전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. 이 십팔일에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충청이남 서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 비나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이십사일에는 서울, 경기와 강원 영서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그럼 자세한 서울 지역의 날씨 알아보시죠. 이번 예보 기간에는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. 기압골의 영향으로 십칠일 오전과 이십사일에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번 주 일요일 비가 내린 뒤 기온이 평년보다 떨어지면서 날씨가 추워지겠는데요. 특히 다음 주 월요일 최저기온 영 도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십일 날씨 예보였습니다.